자, 뭐 데일리 테스트 뒷장은요, 크게 문제가 없었어가지고 이제 핵심들만 좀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1번에 여기에 감정적이지 말아야 하고 그 다음에 감정적이어야 한다 이렇게 쓴 친구들 있고요. 여기다 이제 객관적이라고 쓴 친구들이 있는데 제가 원하는 어휘력은 어느 수준이냐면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정보를 통해서, 아니, 감정적이지 말아야 한다라는 정보를 통해서 객관적이라는 단어를 추출할 수 있는 능력, 이게 어휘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를 영어로 번역해서 objective, subjective 이런 식으로 서로 대립구도를 만들어주는 것, 이런 감각까지 갖고 있는 게 영어에서는 좀 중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런 걸 할 줄 알아야 나중에 중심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라든가 아니면 빈칸 추론 같은 데서 경쟁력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그래서 감정적이지 않다는 게 틀린 건 아닌데 그걸 기반으로 객관적이다라는 정보를 추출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2번에 1번 한 친구들이 많아요. 내가 이거 지난번에 설명을 했었지. 자, 이거는 분명히 뭐라고 하냐면 it과 that 사이에 강조하는 부분을 넣어서 표현하는 구문이다라고 배웠죠. 그럼 강조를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잘 보시면 동사랑 주어는 여기 있어요. 그래서 농업적 향상이 가능하게 했다. 그래, 이런 정보가 들어가지. 그러니까 주어와 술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얘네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디가 중요하다고 보셔야 되냐면 이 시간 정보가 중요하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농업 생산량이 증가했다가 아니라 18세기부터 증가했다라는 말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답이 3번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포인트를 꼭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지. 어쩌면 이 문장, 그래서 이 지문을 통해서 필자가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영국 내에서 산업혁명을 기점으로 전후가 농업 생산량이 크게 바뀌었다라는 내용을 얘기할지도 모르겠다라고 얘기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때 강조 구문에 그래서 하나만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It is not until 하면 선우야, 내가 뭐라고 전략하라 그랬죠?
그 놓치지 않는.
그죠? 복습의 중요성이라고요. 그죠? 뭐라고 하라고?
비로소.
뭐뭐가 되어서야. 그죠? 복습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략화를 꼭 해주세요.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하면 it과 that 사이에 있는 시간적 배경을 강조하기 위해 쓴 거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3번 틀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자, 요거는 미국을 비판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지. 미국은 온도를 내리는 에너지랑 그 다음에 중국의 전체 에너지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일부가 전체랑 똑같다는 건 그만큼 일부가 쓰는 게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미국을 비판하려고 쓴 문장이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데일리 테스트 질문 있는 사람 있습니까? 자, 없죠. 그래서 자, 이제 하나 예슬이는 숙제를 해주고 다 회수해 갈게요.
오케이. 자, 요즘 여러분들 수행도가 너무 좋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오신 분들 다 뭐 단어도 그렇고 기본적인 과제랑 그 다음에 너네 개별 과제 이런 거 다 수행도가 좋아요. 그래서 다음 주 중에 제가 지금 이번 주는 저도 지금 내신 들어가는 반이 있다 보니까 좀 바빠요. 동패고를 내신하고 있다 보니까 다음 주에 제가 좀 내신이 끝나서 여유가 있으면 너네 사실 뭐 만들어줄 거냐면 너네 달마다 성적표 만들어줄 거야. 근데 그 성적표는 뭐 너네 못한다 이렇게 꼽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이제 성적이 있으면 이런 기본 성적 내가 다 수거해 가잖아. 그 이유는 뭐냐면 너네가 이번 달에 뭘 잘했고 뭐가 개선할 필요가 있다 이런 걸 소견을 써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 그래서 너네가 발전의 지표로 삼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성적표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아마 한 다음 주 토요일쯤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 소연이 이번 주 토요일 날 온다 안 온다 학원? 얘들아, 오늘 토요일 날 이번 주 휴강이야. 알겠지? 한글날이라서 쉴게요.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날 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토요일에 안 오니까 거기에 맞는 숙제가 좀 나갈 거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EED Basic 마지막이죠. 3월 거 피시면 돼요. 지원이는 다 하고 강의 따로 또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때 그 문장 독해 강의 따로 또 들으라고 했었는데 그런 거 들었었어? 어, 잘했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거 dictation 그리고 기본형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솔직한 얘기로는 다 맞는 게 좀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만약에 틀리더라도 44번 빼고는 솔직히 틀릴 만한 이유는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꼭 다 맞아야 되고, 그래서 만약에 틀렸다 본인이 그래서 점수가 57점이 안 나왔다라고 하면 내가 어디서 개선을 해야 되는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3번부터 볼게요. 자, 1, 2번은 패스하시면 됩니다. 3번이니까 몇 쪽이지? 61쪽이네요. 자, dictation 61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스터키 잡아볼게요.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his is from the management office of Vincent Hospital. 자, 병원이네. The west entrance. Entrance는 입구란 뜻이에요. 그래서 서쪽 입구가 facing Main Street, 주 도로를 마주하고 있는 서쪽 입구가 is being repaired. 수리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it cannot be used. 사용이 안 되죠. 그래서 we'd like, 우리는 뭐 하고 싶냐면 to remind, 너한테 상기시켜주고 싶어요. All to use the east entrance today. 오늘부터는 동쪽을 좀 써주세요. 왜냐면 우리 지금 수리 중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볼 단어는 요 단어입니다. 현수야, 이거 발음해봐.
Cooperation.
뭐라고?
Cooperation.
Cooperation? 자, 그렇게 읽으면 안 돼요. 지현아, 이거 어떻게 읽어?
어, 나도 저렇게 읽었는데. 자, 그죠? 자, 지원아, 어떻게 읽어?
그, cooperation,
어? Cooperation 방금 그렇게 읽었었어요. 선우.
똑같이 읽어요.
자, 소연이. 예슬이.
cooperation, cooperation.
어? Cooperation? 얘들아, cooperation이야. 발음 어떻게 해야 돼? Cooperate라고 해야 돼. 오늘도 카페 가봤는데 발음 조회수 처참해. 막 오늘 거는 1이더라, 조회수. 나 진짜 다음 내가 그래서 이번 한 사이클까지는 내가 뭐라 안 할게. 근데 이제 너네 69데이까지 다 외우고 이제 다시 1대로 돌아갈 거 아니야? 그때는 이제요, 니네가 딱 봐도 발음 못 해볼 만한 거 다 집어서 이렇게 찝어서 대놓고 물어볼 거예요. 근데 발음 못 한다. 그때는 조금 위험해. 알겠지? 첫 사이클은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게. 근데 이거 발음이 안 되면 안 들린다고. 이거 cooperation이 아니라 cooperation이야. 알겠지? 왜냐면 cooperate랑 그다음 너네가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게 cooperate란 말이야. cooperate 요거 수능이 40 며칠 남았거든요. 근데 아직도 고3에도 이거 헷갈리고 있어. 이거 협력하다, 이거 회사란 뜻이거든. 근데 이걸 니네가 헷갈렸다 쳐봐. 얼마나 슬프겠냐고, 수능 때. 그죠? 그러니까 발음을 꼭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cooperation 협력이라는 뜻입니다. 왜냐면 오늘 dictation 쭉 보니까 요거 못 쓴 친구들 몇 명 봤어, 내가 오늘. 그러니까 요거 발음을 꼭 예슬이처럼 제대로 하셔야 돼. cooperation이라고. 그래서 cooperate 협력하답니다. 자, 다 됐으면 4번 의견 한번 찾아볼게요. Jamie, have you decided to join the peer teaching program? 자, peer는 무슨 뜻이에요? 이거? 동료라는 뜻이죠. 그래서 사실 peer가 동료라는 걸 알고 있었으면 첫 문장 읽고 조금 낌새를 눈치챘을 거예요. 아, 서로가 친구끼리 가르쳐주는 프로그램 얘기한 거구나, 이렇게요. 그래서 No, Mrs. Moores, I haven't decided yet. Come on, I believe you'd be a good peer teacher. Thanks, but I don't think I have enough time to study for myself. I know what you mean, but teaching others can be helpful for your study. 자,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게 너 공부에 도움이 된단다. 끝났죠? 요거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도 똑같이 생각해요. 너네 만약에 뭔가 개념을 제대로 깊게 공부하고 싶으면 앞에 인형 세워놓고 한번 가르쳐봐. 솔직히 내가 렉스캉 오기 전에 26대 학원 차리려고 진지하게 고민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flip learning이라는 게 있어. 혹시 학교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Flip learning이 뭐냐면 니네가 직접 역으로 가르쳐 보는 거. 그래서 가르쳐서 배우는 걸 flip learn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는 학원을 차리려고 그랬는데 아무도 등록을 안 할 것 같아서 너네는 그냥 뭐 하는 거니까 성적만 잘 나오면 장땡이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학원보다는 그냥 편안한 학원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려다 접었었는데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 교재 만드는 거에는 그런 게 조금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서랍을 만들어라 막 이렇게 하는 이유가 너네가 스스로 만들어보고 그거를 역으로 누군가에게 설명할 줄 알아야 돼. 설명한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떤 걸 전제로 두냐면 내가 그거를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이해를 한 걸 내가 스스로 정리할 줄 알아야 돼. 그게 안 되면 가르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르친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가 필요한데 문제는 이 두 가지가 시험 공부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역설적으로 2016년부터 강의를 시작한 이래로 이상하게 내가 실력이 올랐어요. 그래서 영어 듣기, 영어 읽기 이런 거 할 때 너네를 가르치기만 했는데도 지금 제가 6년 전에 지금 그때랑 지금의 나랑 비교하면 차원이 어마어마하게 달라요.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에 뭔가 숨겨진 insight가 있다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끄러워 마시고 그냥 앞에 필통을 세워놓든 뭘 하든 입 밖으로 꺼내는 게 부끄러우면 마음 속으로라도 얘기를 하면서 가르치려고 해보세요. 아시겠죠? 이거 진짜 도움 많이 돼. 알겠지? 자, 그다음에 5번 볼게요. 자, excuse me, Mr. Young. I'm Emma Baker. Oh, hi, Emma. I've been waiting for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Is this your first visit to a broadcasting station? 자, 방송국이죠. 자, 그러면은 남자는 방송국에서 일하는 사람. Yes, it is. I've been looking forward to seeing the new studio myself. I see. You seem to be very interested in broadcasting. Yes, I'm the leader of my school's broadcasting club. 자, school의 broadcasting club. 학교 방송부 장이네. 그지? 그러면 얘는 학생, 얘는 방송국에서 일하는 사람. 끝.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이 단어 dictation 할 때 틀린 친구들 많더라. Effortlessly. 자, 요게 안 들려서 아마 제대로 못 쓴 친구들이 많나 봐요. Effort는 노력이란 뜻이고요. 그게 less, 없다는 거니까 이건 당연히 무슨 뜻이야? 쉽게라는 뜻이에요. 뭔가 손쉽게. 그죠? Effortlessly는 뭐 많이 나오는 표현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틀렸길래 꼭 집어넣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7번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7번부터는 여러분들이 되게 신기한 게 3월 dictation이 여태까지 너네가 했던 앞에 세트 세 세트에서 했던 게 또 나오더라고. 그래서 복습을 좀 해볼게요. 지연아, 데드라인 무슨 뜻? 마감 기한이라고 했죠. 그러면 article은 지원아? 기사라고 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네, what a relief, 이거 느낌표 했으니까 감탄문이죠. What a relief는 굉장히 자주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감탄 표현이라서 와, 진짜 다행이다 이런 식으로 쓰여요. 그래서 이따가 relieve라는 단어는 독해할 때 볼 텐데 relieve는 완화시키다라는 뜻. 그래서 relief는 안도라는 뜻입니다. 안도, 다행. 그죠? So what a relief, 이거 자주 나오니까 꼭 알아두세요. 몰랐으면. 자, 이제 그 다음은 8번입니다.
자, 8번은요. 요거 이것도 못 쓴 친구들 많더라. ache라 그래요. ache. ache는요, 통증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오늘 예슬이가 머리 아프다 했지. 그래서 두통이 headache라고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배가 아프면, 복통이면 stomach ache, stomach라고 하고 뒤에 허리가 아프면 backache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ache는 통증이라는 뜻이고 그다음에 너네 이제 좀 있으면 백신 맞을 거거든. 너네도 좀 있으면 그 샷이 주사라는 뜻이에요. 그럼 flu는 인플루엔자의 약자라서 flu shot 하면 독감 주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샷은 사람한테 쓰면 주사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10번. 자, 10번에 보면 head researcher라고 돼 있을 거야. head는 보통 머리, 꼭대기란 뜻이죠. 그래서 대빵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수석 연구원이란 뜻인데 우리나라 말에서도 이 한자가 수가 머리 숫자입니다. 그래서 맨 위에 있는 대빵 연구원이라고 해서 head researcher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in charge of 이것도 지나가면서 지난번에 했었는데 소연아, 이거 뭐였지? In charge of. 자, 이거 중요해요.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이거는 너네 수능 듣기뿐만 아니라 너네 좀 2년 후면 이제 뭐 해야 돼요? 토익 공부하셔야죠. 토익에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뭐뭐를 담당하다, 책임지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budget, 현수야, budget 무슨 뜻? 예산이라는 뜻이죠. 이거 좀 있으면 외우더라. budget 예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n charge of는 진짜 꼭 외워야 돼요. 이거는 진짜 타협 없어. 꼭 외우세요. 자, 다음 다 됐죠? 그 다음에 11번, 11번 볼게요. 일단 이거 복습에 확인을 좀 해볼게요. 선우야, sign up for 무슨 뜻이라고 했지?
참여.
신청하다라고 하셔야 돼요. 참여가 아니라 뭐뭐를 신청하다. 알겠죠? 그래서 뭐 수강 신청하다 그런 신청이 sign up for라고 하시면 되고요. In case는 뭐뭐에 대비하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just in case 이런 식으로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미국 애들은 JIC라고도 줄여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just in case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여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in case 이것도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이거 꼭 외워두세요. 그래서 11번 같은 경우도 보시면 맨 끝에 나오죠. In case it gets cold at night. 저녁에 추워질 것에 대비하여 라는 뜻입니다. case는 경우라는 뜻이거든요. 경우, 사례. 그래서 in 이하의 사례에 대비하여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엄마한테 전화 좀 하고.
아, 하고 오세요. 네. 자, 그 다음에 14번, 15번 보시면요. 자, 14번에는 단어가 하나라서 합쳐서 할게요. 14번 scenery. 지원아, scenery 무슨 뜻?
어,
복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현아, scenery 무슨 뜻? 아, 풍경, 그죠? 풍경, 경치라고 했어요. scenery 이거 또 나왔죠? 그리고요, 15번 보면 run for 같은 경우는 이제 너네가 듣기 할 때 이제 종종 마주칠 텐데 특히 이제 너네 입장에서는 run for가 언제 나오냐면 학생회장, 뭐 반장 이런 데 출마할 때 그럴 때 많이 써요. 그래서 run for는 뭐뭐에 출마하다. 그래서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럼 자, 지원이 명예 부활, come up with 무슨 뜻? 명예 부활 까먹었어? 자, 내신할 때도 봤을 거야. 뭐뭐를 떠올리다, 알겠죠? 그래서 뭐뭐를 떠올리다, 풍경 이건 계속 나오는 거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Appealing 같은 경우 어필은 호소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너네 매력 어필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appealing은 형용사로 이해를 하셔서 매력적인, 좀 긍정적인 어투의 어휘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appealing은 특히 좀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자, 16번 마스터키 잡아볼게요. 16번은 마스터키만 잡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스터키가 보통은 좀 앞에 있었잖아요, 여태까지. 얘는 살짝 밑에 쳐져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좀 더 들어보셨어야 되는데. Hello everyone, today let's learn about some details about the Olympic Games. As you all have learned, the first Olympic Games were held in Athens, Greece in 1896. Athens는 아테네란 뜻이에요. And there were nine sports events in total. The events in the Olympic Games have been changed through the agreement of the IOC members. IOC 멤버들의 동의 위에 계속 발전해왔다, 바뀌어왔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답이 16번에 고르실 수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여기 이 단어를 틀린 친구들이 좀 많아서 좀 짚고 갈게요. Debut라고 들었을 거예요. Debut. 이게 뭐야? 얘네 그 유명한 데뷔예요. 데뷔. 데뷔라고 있고 프랑스 어휘입니다. 그래서 데뷔, 데뷔입니다. 이거. 됐죠? 자, dictation 안 들린 거 있어서 해설 필요하다 손. 없나요? 그럼 18번으로 오세요. 자, 18번 선지 다 읽었다 치고요. 마스터키 자리만 좀 볼게요. 자, 요거는 좀 끝에 있어요. 어디냐면 자, if so, 만약 그렇다면 do you think that you could possibly let me have, 좀 갖게 해줄래? A number for her or an email address. 그녀의 연락처 좀 주실래요? 그러니까 연락처 달라고 요청하는 거죠. 그것도 아주 정중히요. 그래서 요청하는 거니까 답 2번 하시면 됩니다. 쉽죠? 그래서 마스터키 좀 끝에 있어요. 끝까지 읽으셨으면 됐고요. 자, 19번은 19번은 자, 빨리 푸셔야 돼요. 자, 잘 보시면 Alice looked up from her speech for the first time since she began talking. 자, 연설할 때 말할 때 이제 처음 올려다 봤는데 she hadn't dared to break eye contact with the words on the pages until she finished. 자, dare 같은 경우는 뭐 감히 라는 뜻인데요. Dare to부정사는 뜻이 뭐냐면 감히 to부정사 하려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 조선시대 사극에서 무엄하도다 이런 거 있잖아. 영어로 뭐냐면 how dare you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dare는 감히, 감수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쭉 보면 여기 끝났죠. 왜? Fear, 공포란 뜻이잖아. 세모네? 그럼 더 읽을 필요 없죠. 그 다음에 쭉 봤는데 이번에도 또 마찬가지로 뭐 나왔어? Congratulate, 축하하다 나왔네요. 그럼 부정에서 긍정된 거죠. 자, 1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빨리 푸셔야 됩니다. 자, 20번 볼게요. 자, 20번도 선지 읽었다 치고요. 자, 이제 문제를 쭉 읽어볼게요. 자, 문제를 쭉 읽어보시면 자, when I started my career, I looked forward to the annual report from the organization showing statistics for each of its leaders. 자, 각자의 리더들의 통계를 나타내는 연간 보고서를 맨날 기대했대요. 그래서 as soon as I received them in the mail, I looked for my standing and compare my progress with the progress of all the other leaders. Progress는 진전이란 뜻이야. 그래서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다른 리더들이랑 이렇게 비교해서 이렇게 내가 잘하고 있는지 안도를 하는 뭐 그런 걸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after about 5 years of doing that, 5년을 하고 나서 나는 뭐를 깨우쳤냐면 I realized how harmful, harmful은 해로운이라는 뜻이지. 그럼 부정이네? 그럼 얘들아, 이 비교하는 게 부정이라는 거잖아. 그럼 이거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말자는 거죠? 그래서 보통 주장문 같은 경우는요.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 과거를 얘기하거나 아니면 습관 같은 걸 얘기해. 그리고 그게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잘못된 거니까 당연히 어떻게 하겠어? 요거랑 반대되는 게 필자의 주장이겠죠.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자, 잘 보시면 다른 사람들의 비교를 비교하는 게 잘 해롭다라고 했으면 비교하지 말자가 주장이겠죠. 그래서 요거를 간파하시면 되고요. 다행히 저 뭐야, 마스터키는 여기 있어요. 오직 네가 비교해야 되는 건 너 자신이야. 이거죠? 그래서 왜? should 마땅히 뭐뭐 해야 된다. 자, 조동사 나왔죠? 마스터키가 여기고요. 그러니까 너를 스스로를 비교해라 라고 하는 거니까 1번 하시면 되겠죠. 간단하지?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장에선 부정적인 부분을 뒤집으면 그게 필자의 주장이 된다. 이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43번부터 45번 틀린 사람들이 아까 종종 보여서 자, 이거 잘 보세요. 어떻게 하면 빨리 푸는지 동선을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8-year-old Yolanda. 요란다, 자, 나왔죠? 요란다는 went to her grandmother. 자, 벌써 Y랑 G 나왔죠? 할머니네 가가지고 자신있게 얘기했대. She was going to be very successful. 나중에 크면 저 꼭 성공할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한테 물어봤대요. If she could give her any tips on how to achieve this. 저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팁 좀 달라 라고 할머니한테 당돌하게 물어봤는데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이더니 갑자기 그 꼬맹이야 여자아이를 손 잡고 데려갔대요. 그리고 walked. 자, walk 지금 타동사로 쓰였죠. 내가 지난번에 이거 산책시키더라 했는데 그러면 개도 아니고 산책시키는 게 아니라 걷게 했다. 그러니까 데리고 갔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할머니가 걷게 한 거니까 여기 her는 누구야? 그럼 얘랑 이건 달라야 되지. 주어 목적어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요랜다예요. 그래서 44번은 A가 요랜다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묘목원 가가지고 두 가지의 조그만 그 뭐야 나무를 샀대요. B 앞에를 볼게. B 앞에를 보면 The grandmother smiled and said. 자, 할머니가 웃으면서 얘기를 한 거고 C를 보면 그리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와서 그들 중에 하나를 심었다. 어, C가 가장 적절하겠죠. 혹시 모르니까 D도 읽어볼게요. In a few years. 이건 너무 급진적이죠. 갑자기 몇 년 후니까, 그지? 여기서 누가 봐도 가장 자연스러운 건 43번은 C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죠? 자, 그럼 C부터 시작하면 돼요. 자, 그럼 C부터 다시 읽어볼게요. They returned home and planted one of them in the backyard and planted the other tree in a poor pot and kept it indoors. 자, 한 놈은 밖에다 심고 한 놈은 안에 실내에다가 길렀대요. 그래서 then her grandmother asked her which of the trees she thought would be more successful in the future. 자, 그리고 할머니가 물어봤대, 그녀한테. 여기 그녀가 욜렌다죠. 욜렌다한테 어느 게 네가 생각했을 때 더 잘 자랄 것 같니? 여기서 니는 욜렌다죠. 그러면 C도 욜렌다예요. 자, 그럼 끝났죠? 그러면 한 놈만 다른 놈이기만 하면 되겠네. 이제. 자, 그래서 Yolanda thought for a moment and said the indoor tree would be more successful because it was protected and safe. 안에 게 더 잘 자랄 것 같아요. 왜냐면 보호받으니까 더 쑥쑥 크겠죠. 근데 밖에 있는 거는 왜? 기상이 안 좋은 걸 다 견뎌야 되니까 cope with는 뭐뭐를 대처하다, 다루다, 견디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her grandmother shrugged and said, 어깨를 으쓱하면서 we'll see, 한번 두고 보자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her grandmother took good care of both trees. 그래서 그 나무를 잘 보살폈고요. 그러면은 보살피고 몇 년 후가 지나서가 좀 적절하겠죠. 그럼 D를 읽으면 되겠지. 자, 그래서 그 다음은 D예요. 43은 C, D로 갈 가능성이 높겠지? 한번 좀 볼게. 욜란다가 이제 10대가 됐답니다. 그래서 came to visit her grandmother again. Yolanda reminded her that. 자, 여기에 주어는 욜란다야. 욜란다는 상기시켰다, 그녀한테. 여기에 그녀는 누구야? 할머니야. 알겠지? 그래서 that she, 그녀가 한 번도 자기의 질문, 즉 욜란다가 한 질문에 대답한 적이 없다. 그럼 여기에 her는, she는 누구야? 할머니죠? 끝났죠. 44번은 풀었어요. D가 G죠. 그러면 44번은 끝났습니다. 답 4번 하셨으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쭉 더 읽어볼게. 자, when she was a little girl about how she could become successful when she grew up. 자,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지에 대해서 얘기 안 해줬으니까 이제 좀 얘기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The grandmother showed Yolanda the indoor tree and then took her outside to have a look at the towering tree outside. 자, 안에 거 보여주고 밖에 거 보여주러 갔대. 그래서 which one is greater? 어느 게 더 잘 컸니? 물어보니까 욜란다가 뭐라 했어? The outside one. 바깥게 더 잘 컸네요. But that doesn't make sense. 근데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왜냐면 it had to cope with many more challenges than the one inside. 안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난관을 거쳤어야 되는데 어떻게 바깥게 더 잘 컸죠? 그러자 이제 할머니가 어떻게 웃으면서 얘기했다. 그러면은 43번 확정 지어도 되죠? CDB가 확정이었네. 그럼 43번 끝났어요. 43이랑 44가 여기까지만 읽고 풀렸죠? 그러면 이때 그냥 45번 가서 지금 갖고 있는 정보로 풀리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안 풀리면 또 읽으면 되니까. 근데 읽었는데 어때요? 5번 욜란다는 10대가 되어 할머니를 다시 방문했고, 4번 할머니는 두 나무를 정성스럽게 돌봤다 했고, 3번 욜란다는 집 밖에 심은 나무가 더 잘 자랄 거라고 얘기 안 했어요. 방 안에 있는 게 더 잘 자란다 했죠? 45번 3번하고 끝. 이렇게 빨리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B를 다 안 읽고도 금방 푸니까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겠죠? 자, 오늘 뭐야 이거? 기본유형 질문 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은 바로 SEED Reading부터 꺼내시면 됩니다.